직접 중국 당면을 만들어 봤어요.
안녕하세요, 융덕입니다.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감자 전분으로 중국 당면을 만들어 볼 겁니다.
뾰로롱.
아니 요새 진짜 뭐만 하면 자꾸 감자 전분으로 중국 당면 만들어 먹기가 자꾸 내 눈에 밟히길래 저도 해보고 싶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.
So easy.
감자 전분, 그리고 물, 그리고 그릇, 좀 넓은 그릇. 감자 전분과 물 비율을 1대1로 하라더군요. 이 정도, 빛나네. 한 스푼 넣을게요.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물 4스푼 추가할게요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자, 이제 섞어줍니다. 이게 잘 안 섞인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잘 섞이네요. 이 넓은 그릇에 붓겠습니다. 다 펴졌습니다. 이거 덮을 수 있는 냄비 그릇. 이런 냄비 그릇으로 여 위에 덮어가지고 전자레인지 1분 10초를 돌리면 완성된답니다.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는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는데 전자레인지 돌릴 때는 앞에 있지 마세요. 왜냐하면 전자파가 나오기 때문에 몸에 해롭습니다. 한 번만에 성공하면 좋겠지만 왠지 한 번만에 성공할 것 같지 않은 늘 불길한 느낌이 드네요. 저거 다 되면은 저 찬물에 식혀라던데 해볼게요. 곧 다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나 오늘 상태 좀 괜찮은 것. 냄새가 끔찍해요. 잘 된 것 같은데? 잘 된 것 같은데? 오, 좀 실패하는 게 나와야 유튜브 그림이 나오는데 한 번만에 성공하면 분량 별로 없는데 이 정도면 다 식힌 것 같고 진짜 한 번만에 성공한 건가? 일단 물 버리고 올게요. 아, 세상에 한 번만에 성공했다. 난 왜 이렇게 다재다능한 거지? 칼로 당면 모양을 내볼게요. 얘들아 왜 안 떼지니? 오, 식감 살아있어요. 일단 이거 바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요리의 요자도 모르지만 일단 마음대로 해보겠습니다. 올리브유를 뿌렸어요. 근데 우유랑 기름이 섞여도 되나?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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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야야. 저는 맵찔이기 때문에 아, 그건 아니네.
이걸 요리로 보긴 좀 애매하네요. 먹어보시죠. 응? 응? 와, 개몰캉몰캉해. 뭐야? 그거. 맛있는데? 약간 좀 떡 먹는 것 같은 느낌? 몰캉몰캉해요. 여기 제대로 된 면이 하나 있네요. 중국 당면이 똑같아요. 근데 약간 좀 더 쫀득쫀득해요. 괜찮네. 생각보다 괜찮아요. 약간 중국 당면이랑 진짜 비슷한데 중국 당면보다 훨씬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고 몰캉몰캉하고 괜찮아요. 중국 당면은 몇 시간 불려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바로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좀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앞으로 마라탕 배달시킬 때 중국 당면 안 넣고 만들어 먹을 수 있을 정도? 오래 요리를 해서 그런지 다 흩어지더라고요. 한 번씩 만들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